녹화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보실 거 여러분들 일단은 너프 나이트 파인더 리뷰, 메카트론 샷건 리뷰 뭐 등등 있겠지만 일단 너프 나이트 파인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너프 파, 나이트 파인더 리뷰를 도와주실 도우미 푸키를 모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없네요. 샤레 있냐? 샤레를 모집해. 어이, 샤레 없네. 탱탱이를 모집해보도록. 어이, 탱탱이 딴게임 중이네. 자, 한 명 여러분들 닉네임 말씀해주세요. 어, 푸키야 있어? 아, 맞다. 푸키가 도레미가 아니라 푸키훈장. 아이고, 깜빡했다. 푸키야 미안해. 형이 형 욕해라. 음. 자, 여러분들 리뷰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빡했네. 우리 도레미를 닉네임을 그걸 또 해놨고, 아, 땄었구만. 자, 오늘 여러분들 보실 거 너프 나이트 파인더입니다. 육천구백 캐시의 상점에서 판매 중이고요, 여러분들. 자, 일단 어 보아하니 어, 어 연석 안 좋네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세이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세이버입니다. 한번 볼게요, 형님들. 졸라 쓰레기빨 것 같은데. 오늘 패치 내용, 오늘 어 나이트 파인더 리뷰 통소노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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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리뷰 도와주시려고 사셨다고 합니다. 아이고, 감사드려요 대부님. 고맙습니다. 갑니다. Let's go. 자, 일단은 외관상으로 봤을 때 정말 장난감 총 같습니다. 자, 한번 쏴볼게요. 다섯 발 있거든요. 삼십 발의 총 탄창은 삼십 발에 다섯 발. 자, 무빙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와! 데미지 왜 이렇게 세지? 자, 이번에 연사 한번 볼게요. 연사. 오, 야! 아니, 총알이 근데 조금 많이 없다. 야, 나는 근데 이거 나름 괜찮다고 보거든? 야, 괜찮다. 아, 아마 연사, 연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이버인데, 세이버. 세이버네. 어, 전에 나온 거랑 다를 게 뭐냐고 없습니다. 모양만 바꾸고 색깔만 바꾸기. 그게 바로 넥슨입니다. 버블이 얼마나 웃어주시고요. 일단 다섯 방 깔끔합니다. 근데 고급 에이치씨도 다섯 방이겠고요. 아, 야, 이거 다섯 발밖에 없어서. 근데 여러분, 이게 데미지면으로 보면 정말 와, 좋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형님들. 자, 이속 볼게요. 이속 오세요. 이속 오세요. 이속 까말레스고 이속 오세요. 자, 이동속도 한번 체크. 자, 오십, 오십, 오십 초 가도록 할게요. 오십 초. 삼, 이, 일, 구름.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사십오 초. 바로 갑니다. 아, 때리지마, 이 새끼. 통수 치려고. 사십, 사십, 사십. 삼, 이, 일. 와! 따다다다다! 통수! 총알이 두 발밖에 없어. 나이스. 오! 세레모니! <laughs> 아무튼 일단 한 번 더 죽고요. 자, 이번엔 여러분들 한번 연사 한번 체크해볼게요. 연사 같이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키야, 연사 체크해볼게. 어, 한번 더 가보자.
연사 당연히 여러분들 코튼이 더 빠르겠지만 한번 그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혹시 몰라요. 예. 자, 이 분 영영 초 갑니다. 이 분 영영 초. 자, 이 분 영영 초. 통수 no no, 통수 no no. 통수 치면 안 됩니다. 삼, 이, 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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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야, 연산 똑같은데 근데 총알이 없어요, 형님들. 자, 이번에 코튼 데미지 몇 발인지 한번 볼게요. 자, 코튼 몇 발인지 데미지 체크. 고급 에이치씨 럭셔리 유닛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쏴봐. 열여섯 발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이잖아. 뭘 열여섯 발이야, 이 새끼야. 아, 탄창이 열여섯 발이라고. 아, 그렇구만. 자동조준 체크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동조준. 자동조준 체크. 멀리 가봐. 멀리 가봐, 멀리 가봐. 자, 어디까지 깔려나? 아, 여기까지밖에 안 됐네요. 자, 한 여기, 여기서 여기. 기지에서 절로 가봐, 절로 가봐. 저기 뒤로 가봐. 여기로 가봐, 여기로 가봐. 자, 여기 있어봐. 어야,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봐, 있어봐, 푸키야. 자, 여기서 쓰레기 더미까지네요. 쓰레기 더미까지. 쓰레기 더미 약간 앞에, 어, 이 끝자락에 한번 또 걸치네, 보니까. 쓰레기 더미 약간 여기 또 끝에 비슷비슷하다고. 오케이, 오케이. 레이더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맞는 게 중요한 거죠. 잘 안 맞아요. 이거 쓰레빠예요. 자, 일단은 잠깐 미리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이 너프 나이트 파인더 보조는 육천구백 캐시에 쓰레기를 사시는 겁니다, 형님들. 우리 굳이 나는 쓰레기를 꼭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사시고 여기 쓰레기 더미에다가 던져버리시면 됩니다. 이 새끼 또 통수치네. 이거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자, 형님 진짜 육천구백 원에 우리 쓰레기를 사시고 싶으시다면 꼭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쓰레기 보조니까 별 다섯 개 만점에 일 점 드리면 일 점. 네. 이게 총알이 한 열 발 정도에다가 탄창이 그 정도였으면 제가 그래도 후한 점수를 줬겠지만 애매모호한 점수를 또 일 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연사가 이게 보면 여러분들 중거리에서 하나도 안 맞아요. 개쓰레기바입니다. 자, 마지막 무빙, 마지막 무빙. 어! 설마. 역시 푸키 인성 조졌다. 형님들 다음 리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프 나이트 파인더 보조였습니다. 별점 일 점. 네. 자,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 안 누르시면 여러분 여자친구 안 생깁니다. 유튜브 구독 안 누르면 여자친구 안 생깁니다.